카이님 사연입니다. 동대문 성곽 둘레길 걸었답니다 하면서 사진 보내주셨는데요. 와, 동대문에 다녀오셨군요. 근데 동대문은 동대문구에 없다는 사실 아시나요? 중구에 있답니다. 신기하죠? 범천 이동 건강마을입니다. 오늘은 노래교실, 매주 수요일마다 함께해요 하고 노래교실 사진 보내주셨는데요. 매주 수요일 한경애 선생님의 지도 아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중식봉사 나눔회 부산 진구지부입니다. 동네 어르신 대상으로 무료 급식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부산 진구 전포 2치안센터에서 동네 어르신 700분께 짜장면과 음료수 등 무료 급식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부산 사랑의 열매입니다. 15번째 여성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탄생하셨네요. 91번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인 이정화 보명 PNT 대표이사인데요. 부산에서는 15번째 여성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라고 합니다. 영도구입니다. 관내 어르신 대상 비빔밥 대접하는 사랑의 따뜻한 한 끼 식사 행사 열었다고 하네요. 영도구 동삼중앙어린이집이 열린 가족시장놀이의 수익금을 이웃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영도구 약수터 외벽 페인트 칠과 주변 청소도 하셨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장마철을 맞아서 외벽에 페인트 칠을 하고 주변의 쓰레기를 청소하는 봉사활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신선동 내에 공폐가에 쓰레기 수거하면서 환경정비 활동도 하셨다고 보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영도구입니다. 서부교육청 학부모 지원단 대상 국화체험 프로그램 운영했다고 합니다. 2016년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서부교육청 학부모 지원단 40여 명을 대상으로 국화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하네요. 소통의 산만디 그래피전 7월 29일까지 영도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중구입니다. 사랑의 계절 음식 저소득 100세대에 나누면서 나눔 봉사활동을 하셨네요. NH농협 부산지점이 중구청에 이웃 돕기 위한 성금 200만 원 전달해 주셨습니다. 해운대구입니다. 선진 시민의식을 위한 신통한 해운대 아카데미 수강생 모집 중이라고 하네요. 해운대구 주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2016년 행복인문학 어울마당 개최한다고 합니다. 해운대 소방서입니다. 재송동 다솔 어린이집 어린이 대상으로 어린이 맞춤형 눈높이 소방안전체험 실시했다고 하네요. 기장소방서입니다. 지역민의 원전 안전 위해서 원전 119 파견대 운영한다고 합니다. 부산 진소방서입니다. 수업시간 활용해서 찾아가는 소방안전교육 실시하셨는데요. 경남여자고등학교에서 소화기 사용 방법, 유사시 대피요령 및 심폐소생술을 직접 체험하면서 화재에 대한 경각심과 안전의식을 고취시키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 남부소방서입니다. 의용소방대 전용 사무실 개소식 가졌어요 하고 사진 보내주셨는데요. 의용소방대원의 사기 진작과 소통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본서 4층에 의용소방대 전용 사무실을 마련했다고 합니다. 부산대학교입니다. 부산, 경남, 경북, 영남권 3개 거점 국립대 총장 모여서 발전 방안 협의하셨네요. 소프트웨어 인재 육성도시 부산을 위한 비전 선포식 열리다. 국내 고급 소프트웨어 인재 양성과 기술 혁신을 위한 선포식이 있었다고 합니다. 영도병원입니다. 2016년 병원 신임평가, 2017년 수련병원 실태조사 성료됐다고 하셨습니다. 고리원자력본부입니다. 어려운 과학도 고리본부와 쉽고 흥미있게 학생들이 모형 제작, 체험학습 등을 통해서 쉽고 재미있게 과학을 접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등 인근 지역 초등학생은 물론 학부모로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다고 하네요.
계속해서 고리원자력본부입니다. 친환경 전기차 도입과 충전소 설치, 친환경 전기차 도입과 충전소 설치를 시작으로요. 에너지 신산업 투자를 통해서 지역사회와 국가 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카이님 사연입니다. 동대문 성곽 둘레길 걸었답니다 하면서 사진 보내주셨는데요. 와, 동대문에 다녀오셨군요. 근데 동대문은 동대문구에 없다는 사실 아시나요? 중구에 있답니다. 신기하죠? 범천 이동 건강마을입니다. 오늘은 노래교실, 매주 수요일마다 함께해요 하고 노래교실 사진 보내주셨는데요. 매주 수요일 한경애 선생님의 지도 아래 즐거운 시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한국중식봉사 나눔회 부산 진구지부입니다. 동네 어르신 대상으로 무료 급식 제공했다고 하는데요. 부산 진구 전포 2치안센터에서 동네 어르신 700분께 짜장면과 음료수 등 무료 급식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부산 사랑의 열매입니다. 15번째 여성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 탄생하셨네요. 91번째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인 이정화 보명 PNT 대표이사인데요. 부산에서는 15번째 여성 아너소사이어티 회원이라고 합니다. 영도구입니다. 관내 어르신 대상 비빔밥 대접하는 사랑의 따뜻한 한 끼 식사 행사 열었다고 하네요. 영도구 동삼중앙어린이집이 열린 가족 시장놀이의 수익금을 이웃에 전달했다고 합니다. 영도구 약수터 외벽 페인트 칠과 주변 청소도 하셨다고 하는데요. 본격적인 장마철을 맞아서 외벽에 페인트 칠을 하고 주변의 쓰레기를 청소하는 봉사활동을 펼쳤다고 합니다. 신선동 내에 공폐가의 쓰레기 수거하면서 환경정비 활동도 하셨다고 보내주셨습니다.
계속해서 영도구입니다. 서부교육청 학부모 지원단 대상 국화체험 프로그램 운영했다고 합니다. 2016년 행복마을 만들기 사업의 일환으로 서부교육청 학부모 지원단 40여 명을 대상으로 국화체험 프로그램을 실시했다고 하네요. 소통의 산만디 그래피전 7월 29일까지 영도 문화예술회관에서 열린다고 합니다. 중구입니다. 사랑의 계절 음식 저소득 100세대에 나누면서 나눔 봉사활동을 하셨네요. NH농협 부산지점이 중구청에 이웃 돕기 위한 성금 200만 원 전달해 주셨습니다. 해운대구입니다. 선진 시민의식을 위한 신통한 해운대 아카데미 수강생 모집 중이라고 하네요. 해운대구 주민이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할 수 있는 2016년 행복인문학 어울마당 개최한다고 합니다. 해운대 소방서입니다. 재송동 다솔 어린이집 어린이 대상으로 어린이 맞춤형 눈높이 소방안전체험 실시했다고 하네요. 기장소방서입니다. 지역민의 원전 안전 위해서 원전 119 파견대 운영한다고 합니다. 부산 진소방서입니다. 수업시간 활용해서 찾아가는 소방안전교육 실시하셨는데요. 경남여자고등학교에서 소화기 사용 방법, 유사시 대피 요령 및 심폐소생술을 직접 체험하면서 화재에 대한 경각심과 안전의식을 고취시키는 시간이 있었다고 합니다.